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은 아무 생각 없이 일단 곡궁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굉장히 잘 큰 메카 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카이사 덱한테 졌어요. 이제 곡궁 스타트를 했을 때는 카이사 덱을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제 겹치는 사람이 있거나 카이사가 너무나 안 나온다면 트페 덱을 같이 봐줘야 돼요. 자, 삼 순위 정도에는 이제 잭스가 있는데 일단 잭스가 나왔으니까 같이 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드업 과정에서 기계유망주가 나온다면 트페, 뭐 렐 같은 게 잘 나온다면 이제 별수호자 카이사 덱. 자, 이런 식으로 잭스가 빨리 나온다면 잭스 덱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늘 아이템 스타트별로 어떤 덱을 갈지 후보들을 다 정해놓습니다. 자, 스태틱이 나왔으니까 지금 뭐 당장에 애니를 잡으면서 갈 수도 있는데 잭스 리븐을 다 팔긴 좀 그래요. 그럼 이번 판은 잭스 덱 가겠습니다.
잭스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그럼 이제 잭스 근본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연포, 피바라기, 보석 건틀렛 네, 이런 느낌으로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자, 이번 판은 이제 곡궁은 고연포, 연우는 뭐 정의의 손길이나 아니면 구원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자, 우선 정의의 손길이 나왔습니다. 자, 태블판 같은 경우 제가 돌리는 경우도 많이 있었는데, 자, 싸움꾼 빌드업을 할 때는 오래 전투를 하기 때문에 태블판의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게다가 우리가 지금 벨트랑 조끼가 없습니다. 이번 판은 태블판을 먹고 무난하게 가도록 하고요. 자, 이러면 이제 레벨업 하면서 뽀삐 넣고 어모대를 챙겨주겠습니다. 자, 잭스 덱을 갈 때도 처음부터 나와서 가고 있긴 하지만 잭스가 갑자기 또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잭스는 잘 풀려야지만 좋은 덱입니다.
잭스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만약을 대비해서 후보를 하나 또 둬야 돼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자, 보통 싸움꾼 덱을 갈 때 틀 수 있는 방법은 워익 덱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이템 자체가 만약에 뭐 애쉬 같은 게 이성이 나와 있는 상태였다면 최후의 속삭임. 근데 지금 이제 잭스 빌드업이기 때문에 정의의 손길로 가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아이템은 정손 고연포, 네, 이렇게 가거나 정손의 거인의 길을 줬다가 워익 덱으로 가거나, 자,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나 모르게 워익 덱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야스오, 애쉬 같은 거는 들고 있는 게 좋아요. 자, 워익 덱은 레이저단이 들어가야지 좋습니다. 레이저단 안 들어가면 별로 안 좋아요. 자, 일단 어모대 대신에 블리츠가 나왔으니까 사싸움꾼 받아주는 게 더 세고요. 전부 다 일성이니까 아이템을 안 쓰고 싶지만 사싸움꾼이 들어간 순간부터는 굉장히 세집니다. 자, 그래서 정의의 손길에 곡궁 그냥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이런 싸움꾼 같은 거 배치를 하실 때는 앞에 일렬로 세워놓고 잭스 같은 거 핵심 유닛에서 오른쪽 끝에나 왼쪽 끝에 놔두는 게 좋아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상대방 딜러한테 들어갑니다. 이렇게 뺑 돌아서 갑니다. 그러니까 후방 갔을 때 가렌 같은 거를 잘 못 잡는데 가렌을 상대할 바에는 뺑 돌아서 딜러를 잡는 게 좋다는 거죠. 자, 일단 싸움꾼 잘 나오니까 레이저단 아니면 싸움꾼 둘 중 하나 각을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레넥톤이랑 바이 바꿔주는 게 조금 더 세겠죠? 자, 제가 연승할 때는 보통 여기 단계에서 오 레벨을 찍어버리지만 이번 판은 오 레벨 안 찍어도 됩니다. 자, 혹시나 이제 잭스도 갈 수 없고 워윅도 갈 수 없는 상황이 나온다면 정의의 손길에 곡궁을 이용해서 줄 수 있는 에이디 유닛 덱으로 가시면 돼요. 뭐 다 갈 수 있습니다. 삼이라도 갈 수 있고 벨베스도 갈 수 있고 정의의 손길에 거인의 결의를 주면서 뭐 레오나, 가렌 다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빌드업은 잭스로 하지만 무조건 잭스 덱을 갈 필요가 없다. 보통 게임이 말리시는 분들은 이제 잭스가 나왔으니까 잭스 덱만 보다가 망합니다. 자, 일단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 조끼, 곡궁, 그리고 비에프 잭스. 자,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조끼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동 방어 체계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워윅 덱을 갈 거라면 워윅에 좋은 증강체를 먹으면 되는 거고, 자, 그게 아니라면 전체 버프를 먹는 게 좋아요. 근데 우선 전체 버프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연승이기 때문에 당장 센 거를 먹는 게 좋습니다. 자, 그거는 오 초마다 체력 회복이 가장 좋아요. 연승이 아니었다면 제가 스택 관련된 걸 먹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상대방도 보시면 굉장히 센 편이에요. 이성이 두 개나 있는데, 자, 이것도 우리가 자동 방어 체계를 굉장히 센 걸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길 확률이 큽니다. 처음에 체력 회복이 들어가면 진짜 말도 안 돼요. 자, 항상 이제 워윅 덱 같은 걸 갈 때는 워윅의 생존에 관련된 걸 선택해 주는 게 좋습니다. 공격력 이런 것들보다 오히려 체력 회복이나 뭐 아니면 체력 증가 이런 것들이 더 좋아요. 자, 리신도 사줘야 되고요. 일단 싸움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카밀을 쓸 거냐 르블랑을 쓸 거냐. 자, 싸움꾼이 많기 때문에 원거리 딜러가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기면 카밀, 뽀삐 팔고, 진다면 애쉬까지 팔고요. 자, 일단 이긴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후보를 두 개를 말씀을 드렸는데, 잭스덱 같은 경우는 육싸움꾼의 원거리 딜러 플러스 오코 조합, 뭐 예를 들어서 아우솔, 잔나, 뭐 피들스틱, 우르곳, 가렌, 자, 이런 것들을 써주시면 되고, 싸움꾼 문장을 먹으면 팔싸움꾼을 쓰시면 됩니다. 자, 레이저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리츠, 리븐, 레넥톤, 워익 이렇게 사싸움꾼 고정에 레이저단 다 집어넣어주고 가렌으로 어모대 챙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이제 레이저단, 워익 같은 게 빨리 나온다면 그때 이제 싸움꾼 그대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바이 리신을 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간단하게 정리하면 굉장히 쉽습니다. 잭스가 빨리 나왔다. 잭스한테 아이템을 주면서 가는데 잭스 근본템이 나오면 잭스 덱을 가고, 잭스 근본템이 안 나오면서 워익이 빨리 나오면 그냥 워익 덱을 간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쉬워요. 자, 일단 피바라기가 나왔습니다. 자, 워익 근본템 같은 경우는 이제 피바, 거결, 밤의 끝자락이 많이 들어가는데, 자, 피바, 거결이 나왔어요. 잭스도 피바, 거결, 정손 다 좋습니다. 자, 이러면 육 렙 찍고 좀 돌리는 게 좋습니다. 연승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싸움꾼은 좀 이성을 빨리빨리 붙여주는 게 좋아요.
와, 근데 이성이 너무 안 나오네요. 자, 립은 나왔고, 오, 일단 워윅이 좀 빨리 나왔습니다. 자, 워윅 나왔으면 그대로 르블랑을 버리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오 초마다 체력 회복이기 때문에 타 자동방어 체계를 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생각해보니까 쉔을 붙일 필요도 없었습니다. 쉔 빼고 그냥 육싸움꾼 들어가는 게 더 좋아요. 그 싸움꾼은 진짜 센 타이밍 잡았을 때 최대한 밀고 나가는 게 좋아요. 얘는 이제 후반에 역전할 수 있는 덱이 아닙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증강체에서 싸움꾼 문장 나오면 팔 싸움꾼 그대로 가고, 레이저단 나오면 레이저단 갑니다. 자, 이거는 돌려서 문장을 찾는 것도 좋지만 싸움꾼 빌드업을 할 때 재생의 바람이 굉장히 좋아요. 자, 그래서 그냥 재생의 바람을 선택을 한 다음에 싸움꾼 문장을 못 먹었으니까 그냥 레이저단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애쉬를 잡아주고요. 자, 쉔을 그냥 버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잭스한테 아이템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같은 일성이면 워윅이 더 세잖아요. 그래서 하급 챔피언 복제기를 쓴 다음에 그냥 워윅한테 넘겨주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할 거 다 했어요. 더 좋았던 방법은 바이랑 레넥톤을 바꾸면서 바이를 팔고 이자를 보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리신을 팔고 이자를 보겠습니다. 리신은 이성을 나중에 붙일게요. 그리고 이제 리신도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워윅한테 아이템을 줬으니까 레이저단을 가야 되기 때문에 리신, 바이는 다 나중에 버릴 거예요. 자, 레넥톤이랑 바이 바꾸면서 바이 팔고 이자 보면 되고요. 자, 이제 그냥 칠 레벨까지 달리면 됩니다. 자, 워윅 근본 아이템이 피바, 거결, 밤의 끝자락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은 이제 센 타이밍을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되니까 정의의 손길까지 줘버렸어요. 자, 대신에 밤의 끝자락이 들어가지 않으면 워윅 혼자서 캐리가 불가능합니다. 워윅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단이 들어가는데, 자, 레이저단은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야지 드론을 다 받습니다. 근데 이제 정의의 손길이 들어간 상태에서는 금방 죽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캐리 덱을 생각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같으면 가렌을 쓰겠지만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트페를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캐리형 유닛 한 마리 더 써주는 겁니다. 자, 이러면 이제 워윅템은 다 들어갔으니까 장갑 갖고 오면서 도장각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구성을 해도 트페까지 다 들어간다 치더라도 일 등각은 사실 좀 어렵습니다. 자, 이 덱이 원래 그래요. 자, 칠 레벨 찍고 애쉬 넣으면서 레이저는 챙겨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치를 앞에 일렬로 세우면서 워윅을 왼쪽 끝으로 간다. 자, 파고드는 것도 왼쪽으로 가야지 파고들 수가 있고 오른쪽은 조금 힘듭니다. 결국에 또 잭스도 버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이긴 다음에 잭스 버리고 이자를 보면 됩니다. 자, 여기도 이길 것 같아요. 싸움꾼의 장점은 이런 식으로 초반이 강하기 때문에 팔 연승, 그러니까 최소 오 연승 이상 하는 순간 순위 방어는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싸움꾼으로 연승을 때린 다음에 사 등 안에 들어가면은 그냥 나가요. <laughs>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리신을 붙여주고 특패 나왔습니다. 자, 이건 이제 이자를 보는 것보다는 특패를 잡아놓는 게 좋아요. 자, 만약에 돈을 쓰지 않은 상태에서 연승을 때려줬다면 그냥 구 레벨 가서 우르곳 피들스틱 넣어도 일 등각이 나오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돈을 많이 쓴 상태에서 연승을 때린 거기 때문에 구 렙 가는 거는 쉽지가 않을 겁니다. 이럴 때 구 렙 가려면 워익이 좀 자연스럽게 나와줘야 돼요. 자, 이제 팔 렙 단계에서 야스오 들어가면 끝날 것 같고요. 자, 육싸움꾼의 사 레이저단을 쓰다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유닛들이 나오는 순간 싸움꾼을 조금 내려준다. 그리고 이번에 골드 골드 증강체이기 때문에 자, 세 번째는 이제 히어로 아니면 또 골드가 나옵니다. 영웅 증강체가 안 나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캐리 유닛으로 벨베스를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벨베스는 이제 공템이 있을 때가 좋아요. 오? 챔피언 복제기? 어, 이러면 플랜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돈을 최대한 많이 모았다가 지금 특패가 잘 나왔으니까 특패 삼성이나 워익 삼성각을 한번 봐볼게요. 자, 이 워익 같은 경우 장점, 겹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삼성각을 보는 게 조금 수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티어가 조금 낮다면 겹치는 사람이 생길 수가 있는데, 자, 워익 같은 경우는 겹치면 망하는 거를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워익 처음부터 싸움꾼 빌드업을 했으니까 워익을 안 따라온다는 뜻입니다. 진짜 사기 덱들은 다 겹쳐도 다 순위 방어할 수 있지만 워익 덱은 겹치면 둘 다 망한다. 아, 근데 이거 지금 싸움 구도가 안 좋습니다. 자, 이길 수 있던 싸움인 것 같은데 지금 워익이 바로 물렸어요. 자, 그리고 레이저는 다 받았고요. 아, 자, 이거는 약간, 아, 살짝 운이 안 좋았습니다. 오, 일단 워익에 관련된 증강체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워익을 골라주고요. 자, 연승이었다면 제가 칠 렙 때 좀 돌려가지고 워익 이성이나 아니면 특패 이성 같은 걸 찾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연승 방금 끊어졌잖아요. 자, 그래서 팔 렙 단계를 사 다시 오 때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코 영웅 증강체가 좀 많이 나왔다 보니까 이번에 사코도 많이 빠졌어요. 이거 진짜 플랜은 워익 삼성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워익 배치를 제가 원래 두 번째 놔두려고 했는데 재생의 바람을 믿고서 그냥 앞에 놔둘게요. 어차피 피바 정손까지 들어가서 좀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바 잘 터졌죠? 확실히 워익이 조금 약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원래 진짜 사기였는데 사기였기 때문에 너프를 한 두 번 정도를 먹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냥 밸런스가 맞아졌다. 그러니까 사코 중에 이제 캐리력으로 따진다면 한 중간에서 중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딱 이 정도 밸런스가 더 좋은 게 뭐냐면 싸움꾼 자체가 초반에 강하기 때문에 후반에 당연히 약해지는 게 맞는 거예요. 전에는 완전 사기였습니다. 빌드업도 사기고 최종 조합도 사기고, 그러니까 워익을 너프시키는 건 당연했습니다. 자, 이런 게 워익의 단점이에요. 아트록스 같은 걸 잘 잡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상대방 딜러를 빨리 잡기 위해서 해커를 쓰는 경우도 많은데 하필 또 해커도 너프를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워익 조합에 해커를 많이 썼지만 지금 이제 해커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캐리를 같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미라 같은 것만 빨리 잡아주면은 거의 안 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건 아트록스가 이성이라서 그렇고요.
자, 트페는 이제 지금부터 템을 다 챙겨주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그냥 장갑 한 개 갖고 오면서 도장을 주는 게 깔끔할 것 같습니다. 자, 팔 레벨 찍고 돌리고요. 자, 일단 트페 넣어주고 야스오 한 마리 찾을 때까지 돌려야 됩니다. 자, 이번에 태블판 있으니까 아우솔은 안 쓸게요. 자, 잭스도 이성을 안 붙이겠습니다. 자, 야스오 나왔으니까 잭스 대신에 넣어주고, 자, 이제 싸움꾼 한 개 더 내리면 되고요. 자, 리신 버리면서 일단 레오나 쓰겠습니다. 자, 이러고 이제 워익 한 마리 찾으면 돼요. 자, 트페가 잘 나오니까 트페 삼성각을 보도록 하고요. 자, 도장에다가 일단 거인의 결의를 줄 건데, 자, 거인의 결의를 레오나는 이제 금방 버릴 거니까 레오나한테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러고 나머지 전부 다 정리. 보통은 리븐 삼성도 같이 보는 편이지만 이번에는 사코 삼성을 보는 게 훨씬 일 등이 유리하다 보니까 리븐은 포기하겠습니다. 자, 근데 트페 같은 경우는 아까 무한대 팀이 있어가지고 쓰는 곳이 있을 것 같아요. 트페 삼성은 못 볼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들고는 있겠습니다. 자, 최종 조합에 트페가 원래 안 들어간다고 했는데 밤의 끝자락이 없어 쓴다는 거. 자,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한 자리가 꽉 차버렸으니까 구렙 단계에서 모데카이저를 넣거나 아니면 레이저단을 그냥 네 개만 쓴다고 생각하고 야스오를 버리고 모데카이저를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또 트페를 쓰고 있기 때문에 결투가를 위해서 야스오는 두고 애쉬를 버릴 것 같아요. 이제 레오나 자리 같은 경우에 이제 가렌 같은 거, 피들, 우르곳, 자, 이런 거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 레오나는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돈이 많은 상태에서 챔피언 복제가 있을 때는 사실 싸움꾼에 관련된 유닛들 제외하고도 막 비에고 같은 거 갑자기 빈집이면 삼성을 찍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대회 나갔을 때 그렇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 챔피언 복제기가 두 개 나왔는데 빌드업이랑 거리가 멀지만 완전 빈집인 거를 빨리 찾아가지고 그냥 삼성을 찍어버렸어요. 제 기억엔 그게 카시오페아였던 것 같습니다. 자, 구인수라는 거를 이제 트페한테 주면 좋지만 지금 트페가 도장이 들어가 있으니까 줄 수가 없고요. 그럼 이거는 그냥 워모그 선택하면서 워모그 거결 거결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면 충분히 구렙을 가고도 남잖아요. 자, 근데 구렙을 안 갈 겁니다. 여기서 이제 구렙 가서 오코 이성 잘 쓰고 배치 잘 신경을 써준다면 잘하면 일 등, 못해도 한 이 등, 삼 등. 근데 워익 삼성이 나와버리면 거의 일 등이 확정이니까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계속 오십 킵 쓰다가 워익 잘 나온다 싶을 때 돈 다, 다 쓸게요.
나는 로봇이다. 내 보조 소리를 들어라.
자, 전체적으로 지금 사코 삼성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자, 이런 거 이제 빨리 찍은 다음에 견제를 빨리 해주셔야 됩니다. 워익 같은 경우는 사코 삼성끼리 붙었을 때 약한 편에 속해요. 자, 가렌 나왔으니까 레오나랑 교체해주고요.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자, 그대로 이제 가렌한테 아이템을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요즘 맞아 이즈리얼 덱이 어, 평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해커가 사기일 때는 이즈 덱이 별로 안 좋다고 그랬었는데 해커가 사라지니까 이즈 덱이 다시 떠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워익. 이럴 때 돌려야 됩니다. 워익 나왔죠? 이럴 때 계속 돌려야 돼요. 워익 두 마리 남았습니다. 자, 돈 최대한 많이 쓸게요.
시작해볼까?
만들어 보실까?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자, 속았네요. 근데 솔직히 이거 나올, 나올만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파고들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이 가렌을 여기 앞에다 놔뒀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조심해 줘야 됩니다. 이럴 때는 이제 워익이 오른쪽으로 가는 게 더 좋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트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트페를 안 쓰는 거, 이제 워익 근본템이 들어가거나 내가 배치를 잘하거나 그때는 트페를 안 쓰고, 자, 이렇게 상대방이 가렌이 많을 때는 가렌을 잘 잡는 게 트페다 보니까 트페를 써줘야 돼요. 자, 이런 이제 디테일적인 부분도 알고 있어야지만 싸움꾼 덱을 순위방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딱히 먹을 템이 없습니다. 구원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싸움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지금 구원 효율이 좀 나쁘지가 않습니다. 나올만 하거든요, 이거? 저는 이제 매판 이렇게 삼성각을 좀 보다 보니까 삼성을 뽑는 판이 정말 많습니다. 자, 십 원 남길까 했는데 그냥 돈 쓸게요.
이건 내 차지야.
아, 일단 안 나왔고요. 자, 근데 이제 워익 삼성을 뽑아도 제가 옛날에 무한대 팀한테 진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살짝 불안하긴 합니다. 자, 여기가 되게 잘 풀린 무한대 팀입니다. 벌써 구 레벨에다가 이지를 뽑아 있고요. 오, 일단 지금은 어, 지금은 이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한대 팀이 좀 씨씨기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 워익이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사태는 안불이야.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제발. 일단 워익 나왔고요. 그러니까 정확히 운영을 하니까 일단 사 등 안에 들어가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번 판 같은 경우 워익 삼성이 안 나왔으면 사 등 할 확률이 좀 컸었는데 일단 나왔으니까 지금 일 등 각이 나왔습니다. 자, 구원을 워익 옆에 붙여놓겠습니다. <laughs> 자, 피 안 달아요. 지금 루시안한테 마사지 받고 있습니다. 아까랑 좀 다르죠? 아, 근데 여기가 또 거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위험하긴 해요. 그래서 차라리 미스포춘을 빨리 잡는 게 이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태는 안불이야.
악당을 원했나? 자, 여기 있다.
자, 일단 지금은 이온 충격기를 선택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레이저단 이제 마법 데미지 넣는 거 마법 장력 깎을 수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자, 지금부터 이제 구 레벨 간 다음에 우르곳 넣으면 끝이다. 자, 일단 저희 때문에 다 거학을 만들긴 했습니다. 원래 거학이 이렇게 많이 안 보이는데 이번 판은 다 거학이 있어요. 근데 거학이 아무리 있, 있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보낸 것 같아요.
자, 피 진짜 많았는데 한 번에 보냈고요. 자, 가렌 죽자마자 바로 가렌 나왔죠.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아, 근데 진짜 무한대 팀이 좀 빡셀 것 같아요. 무한대 팀 상대로는 배치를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까? 상대방이 지금 약점이 없게 배치를 하긴 했습니다. 우르곳이 오른쪽에 있고 왼쪽엔 가렌이 있고요. 워익이 좀 도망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우르곳까지 왼쪽으로 갔으니까 워익 도망쳐볼게요. 와, 앞에 피들스틱 두 마리 세워놓으면서 앞에를 그냥 일렬로 세워놓고 파고들 수 없게 해놨습니다. 아, 확실히 좀 불안한 부분이 있어요. 아닌가? 어, 불안한 것 같기도 하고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합니다. <laughs> 여기는 그냥 귀엽고요. 여기한테 질 수가 없습니다. 어, 일단 미포랑 루시안을 둘 다 피했어요. 자, 지금 배치는 이제 지긴 했지만 덱 파워가 세기 때문에 우리가 질 수가 없을 것 같고, 자, 더 좋은 배치는 그냥 워익의 오른쪽으로 딜러를 따라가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어? 와, 살짝 위험했습니다. 자, 귀여운 건 아니었네요. 자, 딱히 먹을 게 없는데 이건 이제 침묵의 장막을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자동 방어책이 또 궁금하긴 합니다. 이거 자방 먹어보겠습니다. 자, 지면 이것 때문에 지는 거예요. 자, 르블랑 나왔으니까 자, 르블랑 넣어주면 되는데 지금 자리가 일단 없긴 합니다. 자, 일단 리븐한테 넣어놓고 어, 이러면 이제 공격력으로 선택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와, 실수했다. 자, 자동 방어체계를 리븐한테 넣었으면 안 됐습니다. 자, 왜냐면 이제 자방체가 어차피 전체 오 초마다 버프기 때문에 자, 굳이 자동 방어체계를 리븐한테 줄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 버프는 아니고 이제 자동 방어체계만 버프인데 체력 회복밖에 안 되잖아요. 줄 필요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차라리 리븐한테 영원한 겨울을 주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와, 진짜 졌네요. 자, 이건 다 문제가 뭐냐면 아이템도 못 쓰고 이상한 걸 갖고 왔기 때문이다. 심지어 지금 구 레벨을 갈 수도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 번에 죽지만 않게 좀 해볼게요. 자, 그리고 방금 오른쪽으로 워익이 가니까 지는 게 그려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배치를 가렌을 왼쪽으로 당겨주면서 스턴을 먹여주고, 자, 그리고 이제 워익도 그냥 왼쪽으로 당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지금 모데카이저를 좀 빨리 잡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좀 맞으면서 궁을 워익이 빨리 쓰게 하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오, 일단 구도가 아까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싸움꾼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집중해서 하나도 안 놓치고 한 번만 봐주세요. 자, 그러면 이 덱에 관련된 덱들까지 완벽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